안녕하세요. 저는 짱짱실버무용단
짱짱실버무용단에서 어, 단장을 맡고 있는
박부월,
조연희,
강경자.
박정숙.
윤순옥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짱짱실버무용단은
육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모여서
마음이 서로 맞는 사람끼리.
노래, 민요.
공연도 하고요.
봉사활동하는 단체입니다.
투표요? 아이고, 투표는 꼭 하지요.
당연히 했어요.
당연하지요.
당연하지요.
당연하죠. 투표는 해야 되는 거죠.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뭐 아들이 꼭 하라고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유권자이기 때문에 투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그냥 해는 건 줄 알고 했는데
이제는 필요로 해서 하고 있어요.
내 한 표를 바로 찍어야만 잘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하고 있어요. 꼭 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선거, 어,
꾸밈 없는 선거.
싸우지 말고 부정부패 없이.
공명선거가
깨끗한 선거가 됐으면 좋겠어요.
행복한 대한민국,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문화활동을 하는 것을 열심히 하여.
제가 즐겁게 살게 해주는.
우리 어린 이쁜 애들이 마음 놓고 음, 밤길을 간다든가.
우리가 서로 배려하고 어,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면 행복한 대한민국이 아닐까요?